여러분은 지금 소리로 경남을 움직이는 정보의 중심, TVN 정보플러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각 분야별 유용한 정보를 알아보는 섹션 인터뷰가 시작됩니다.
섹션 인터뷰 화요일에는 건강에 대한 이야기 나눠봅니다. 오늘은 응급처치로 제세동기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창원병원 응급의학과 김명우 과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심폐소생술이라든가 제세동기에 대한 얘기는 들어보셨을 텐데, 제세동기는 사실, 지나다가 보긴 해도 뭐 어떤 건가, 뭐 하는 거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용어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제세동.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일단 제세동이란 말은 세동을 제거한다는 얘기인데요.
네.
이 세동이라는 거는 우리 심장이 정상적으로 뛰고 있다가 이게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부들부들부들 떨리는 상태가 되는 거를 세동이라고 합니다.
아, 네네.
제세동이라는 것은 그런 비정상적인 상태를 정상적으로 돌려주는 작용을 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쉽겠습니다.
네. 아, 글자로 보면 사실 이게, 다들 제세동이니까 다시 뭔가, 다시 제자라고 <laughs> 생각하기 쉬운데, 제거하다 할 때 저의 그러니까 세동을 제거한다라는 뜻이군요.
네, 그렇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우리가 이제 심장의 뭐 근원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이게 어떤 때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영화나 드라마 등에서 보면 응급실이나 병원에서 의사가 다리미 같은 거를 들고 이것을 가슴과 옆구리에 탁 붙여가지고 덜컹 하고 충격을 가하는 것을 많이 보셨죠?
아, 맞아요. <laughs> 네네. 네네.
이게 제세동이에요.
어.
그런데 이것은 정기적으로 문제가 생긴 심장을 일시적으로 탁 껐다가 다시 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아.
근데 다만 이제 우리 영화나 실제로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 극적인 긴장감을 위해서 심장이 완전히 멈춰버린 다음에 이 제세동을 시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는 이거하고 조금 다릅니다.
맞아요. <laughs> 아, 그래프에서 막 이렇게 일직선 나오면 그때서야 막 굉장히 다급하게 하던데 그건 조금 현실과는 다르군요.
그는 잘못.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원래는 어떤 건가요?
예, 실제로는 완전히 멈춘 심장을 다시 뛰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심장이 정기적인 이상으로 일시적으로 정상적으로 뛰지 않을 때, 그러니까 심장이 멈춘 상태가 아니라 일종의 경련을 일으키는 상태가 되었을 때 이것을 정상적으로 되돌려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어. 네.
조금 더 간단하게 생각하면 우리가 지직거리는 텔레비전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네네.
완전히 꺼져버린 텔레비전은 손으로 아무리 쿵 하고 때려도 다시 켜지지 않지만 일시적으로 지직거리면서 화면이 고장난 경우는 우리가 한번 툭 때리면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네네. <laughs> 네. 아, 맞아요. <laughs> 네네.
제세동은 이런 원리다라고 생각하시면 기억하기가 쉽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전기 충격이라는 게 심장을 되돌린다는 얘기인 건 이해가 됐는데 그 병원에서 시행할 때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해서 주변의 의료인들 물리치고 이렇게 제세동기 뭐 이걸 작동을 하던데 일반인이 이런 걸 뭐 시행도 잘 못할 것 같은데 굳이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 경우에는 심근경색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한 원리를 알면 이유가 설명이 됩니다.
네네.
자, 먼저 원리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사람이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1초에서 2초 사이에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형태, 이런 형태의 심정지 환자의 대부분은 심장의 부정맥이 원인이에요.
네.
근데 이런 성인에게 나타나는 이런 형태의 부정맥은 대부분 우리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관상동맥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 동맥 질환에 의해서 심근허혈, 즉 심장에 피가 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
이런 원인에 의해서 유발이 돼요.
네.
쉽게 생각하면 우리 심장의 근육도 자기 계속 운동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 공급이 필요한데 이 심장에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혈관 자체에 문제가 생겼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런 원리로 심정지를 유발하는 부정맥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심실빈맥과 심실세동이에요.
네.
이런 심장 부정맥이 발생하면 심근수축이 규칙적으로 뛰지 않고 이제 부르르 잘게 떨리는 형태가 되면서 심장이 펌프로서의 기능을 잃게 되는데, 그러면 가장 먼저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중단이 됩니다.
아. 네. 어.
그렇게 되면 수초 내로 의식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런 심실빈맥과 심실세동 환자에게 단순히 심폐소생술만 시행해가지고는 정상적인 심장 리듬으로 회복시킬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빠르게 제세동을 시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 제세동은 2000볼트 이상의 고압 직류전기가 심장을 관통하게 해서 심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러한 전기적 활동을 모두 일시적으로 잠재우고 다시 정상적으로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게 해주는 것이 그런 원리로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뭔가 컴퓨터 문제 있을 때 리부팅하는 느낌하고 좀 비슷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최근 들어서 이런 제세동이 주목을 받는 이유가 있겠죠?
네, 과거에는 우리가 제세동을 하고 싶어도 자동 제세동기가 우리가 사는 일상에 거의 보급되지 않았습니다.
네.
제세동이 필요한 상황이라도 119가 도착하기 전에는 제세동이 거의 불가능했다고 봐야 됩니다.
네.
일반인이 제세동에 대해서 알아야 할 특별한 이유도 없었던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지금은 곳곳에 응급처치를 위한 자동 제세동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네.
관공서나 은행, 대형 건물 등을 중심으로 찾을 수가 있는 주황색 조그마한 손가방을 볼 수 있는데요.
아, 맞아요. 네.
그것이 바로 자동 제세동기입니다.
어.
근데 제세동기는 이제 충분히 보급이 되어 있는데 아무도 그걸 사용할 줄 몰라요.
네. <laughs> 맞아요. 저도 갑자기 누가 옆에 쓰러졌다고 전들 뭐 이렇게 교육받지 않았는데 그걸 끄집어내서 뭔가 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제세동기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거기에 대한 홍보와 교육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네.
지금은.
그렇군요. 그러면은 제세동기를 실제 어떤 상황에서 써야 될까요? 만약에 쓴다 하면.
실제로 제세동기는 일단은 심폐소생술이 필요한 상황, 즉 환자가 갑자기 1초에서 2초 이내로 쓰러진 상황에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거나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지는 경우 물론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먼저 119를 신고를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신고를 하고 가장 먼저 뛰어가서 자동 제세동기를 가져오는 것이 좋습니다.
네. 119 신고 후에는 주황색 가방 빨리 가지고 오셔야 되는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네.
만약에 이 제세동이 필요한 상황인데 심정지 환자에게 제세동기를 가져오는 것이 늦어질 경우 심정지 발생 직후부터 1분이 지날 때마다 제세동의 성공률은 7%에서 10%씩 지속적으로 감소가 돼요.
네. 1분마다 거의 뭐 10% 가까이 최고 떨어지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10분이 지나버리면 회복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네.
근데 우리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119 구급차가 내가 신고를 해서 현장에 도착하기까지 아무리 빨리 도착을 해도 5분에서 수분까지는 시간이 소요되죠.
그렇죠.
그래서 제세동은 심정지 현장에서 목격자에 의해서 최대한 신속하게 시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제세동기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라디오 방송이긴 하지만 그래도 알아두면 좋을 정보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가능하면 이게 실제로 한번 보는 것이 좋은데요.
네.
일반인도 충분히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기계에 쉽게 그림으로 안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기계를 한번 보시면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 네.
다만 오늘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한 번 정도 인터넷 등으로 관련 영상을 찾아봐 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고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그래도 한번 방송을 들었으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진 환자를 발견했다.
네.
그러면 먼저 119를 신고를 하고 자동 제세동기를 가져오는데 가져오자마자 전원을 켜요.
네. 네.
전원을 켜면 이제 제세동기 안에 패드가 크게 두 개가 있습니다.
네네.
그 두 개를 한 개는 가슴 오른쪽 위, 한 개는 왼쪽 옆구리 방향으로 붙인다.
네. 우리가 사람을 그 환자를 봤을 때 보고 있는 쪽에서 오른쪽 왼쪽인 거죠.
그렇죠. 환자 입장에서 환자의 오른쪽 위와 왼쪽 옆구리에 붙인다.
아, 환자 입장에서. 네. 아, 이거 중요합니다. 내가 보는 쪽에서 오른쪽 왼쪽이 아니고 환자 입장에서 오른쪽 왼쪽. 그런 게 다 설명이 돼 있죠.
네.
네.
기계에 설명이 잘 되어 있지만은 기억하고 있으면 아무래도 몸이 좀 빨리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게 한다면요?
그리고 전원을 켠 상태에서는 자동 제세동기가 굉장히 간단하게 쉽게 안내를 해줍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안내에 따라서 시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아, 우리나라 말이니까 그냥 누구라도 그 말에 따라서 침착하게 따라하면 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혹시 이거 일반인이 쓸 때 이거는 꼭 주의를 좀 해라 하는 걸 당부해 주신다면요.
그렇죠. 자동 제세동기 자체는 2000V의 전기를 이제 심장에 충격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이 자체로 조금 위험할 수 있는 기기가 돼요.
네.
그래서 일단은 언제 쓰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데 모든 심정지 환자에게 무조건 제세동을 시도하는 것은 아니라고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실세동이나 심실빈맥이 있을 때만 사용해야 하는데 요 판단은 기계가 알아서 합니다.
네. 아, 저 제일 궁금했어요.
그렇죠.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냥 이렇게 패드 붙이고 기다리고 있으면 기계가 알아서 판단하는군요.
그렇죠.
아, 네.
먼저 기계를 붙여놓으면 기계가 수초 동안에 심장의 리듬을 알아서 분석을 해요.
네.
그 분석을 하고 나면 이게 만약에 기계가 분석을 했을 때 심실세동이나 심실빈맥이다 라는 판단이 되면 기계가 제세동이 필요합니다 라고 지시문을 말을 해요.
네. 네. 그렇군요. 말을 해주는군요.
예, 이런 경우 즉시 제세동을 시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자동 제세동기를 부착했을 때 기계가 제세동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면 절대 하면 안 돼요.
네.
그때는 그것만 기억해 주시고요.
아. 네.
아까 의식이, 그리고 한 가지 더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 우리가 의식이 있는 사람한테는 처음부터 자동 제세동기를 부착을 하면 안 돼요.
네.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군요. 네.
적용점에서 쓰러진 사람 그리고 의식이 없는 사람.
네.
그런 경우에 자동 제세동기가 필요하다고 기계가 얘기를 했을 때 제세동기를 시행하면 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정리 완벽하게 끝이 났습니다. 혹시라도 이런 환자분을 만나면은 119 신고가 1번입니다. 1번 신고하시고 그리고 제세동기를 갖고 와서 그 안내된 대로만 이렇게 패드를 부착하면 기계가 알아서 판단을 해준다는 거, 그리고 의식이 없는 환자에 한해서만 시행한다는 거, 요것만 잘 지키면 우리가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겠네요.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하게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창원병원 응급의학과 김명우 과장과 함께했습니다.